근데 경호 조직이 몇 명인지 모르니까 암살자 입장에서도 몇 명의 우리가 어, 요원들을 보내야 경호 조직을 뚫을 수 있는지 그걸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어, 명확한 정보가 없으면 공격을 시도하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경호 조직 자체도 비공개돼야 되고 경호 기법도 노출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뭐 가끔 어, 뭐 어, 대통령 경호관들이 뭐 기관 단총을 이렇게 들고 다니다 옷 속에서 밖에서 이렇게 보인다든지 이렇게 얘기하면 아, 아 대통령 경호 조직은 뭐 어, 권총뿐만 아니라 기관 단총까지 들, 들고 다니는구나. 또 근거리 경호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, 장거리 경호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따라서 어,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뭐 총기가 없어서 다행인 것이지 기껏해야 이제 칼 들고 달라드는 것밖에 없으니까 어, 그나마 좀 편한 거죠. 그런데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장거리에서 뭐 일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 정도 한 이, 이 킬로미터 거리에서 저격용 소총으로 저격한다면은 그러면 뭡니까? 어, 이 킬로미터 반경을 전체를 샅샅이 다 뒤져야 되는 거죠. 뭐 완전히 다 전혀 다른 게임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뭐 경호기법을 어떻게 자기들이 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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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식으로 장거리 저격을 막는지, 어느 지역에 어, 저격수들을 자기들이 배치를 하는 것인지 이런 부분들이 알려지면 그 빈틈을 타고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경호 조직도 규모도 공개해서도 안 되고 경호 기법도 노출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경호 규모도 마찬가지입니다. 경호 규모 몇 명의 경호관들이 도전, 그 투입됐는지, 그래서 일정하게 근거리 경호하는 직원 경호관들은 양복을